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폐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 전체에 대해서는 잘 알지 못해도 오늘 모이기를 폐하지 말자, 이 말씀은 아마 많이 들어본 말씀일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모이기를 피하지 말자고 했으니까 아, 교회 열심히 나오라는 얘기구나, 신앙생활 열심히 하자는 얘기구나, 예, 그 말씀이 맞습니다. 그런데 이 모이기를 피하지 말자라는 것을 히브리서 당시의 기준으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모이면 죽거든요. 제가 로마 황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로마 시내에 예수 믿는 사람들을 어떻게 핍박했는지 말씀드렸잖아요. 불이 났는데 원인이 유대인들에게 있으니까 그 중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믿는다는 사람들이 불을 지른 것이다. 뭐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신문도 없습니다. 요즘 같으면 아마 언론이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뭐 유튜버도 했을 것이고 이 SNS 기사에도 올려서 그렇지 않다, 유대인들이 결코 불 지르지 않았다, 뭐 그런 내용은 전혀 그런 저항은 할 수가 없는 시기입니다. 그저 잡혀서 죽는 것입니다. 로마 군인들 앞에. 그리고 잡혀 죽는 제일 주된 이유는 예수 안 믿는다, 나는 그런 예수 이제 믿지 않는다고 하면 모든 상황이 정리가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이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로마 황제는 끝까지 추적하라고 했죠. 황제가 이렇게 명령하는데 감히 모여서 예배를 드려 예수를 믿어? 그러니까 모이기를 피하지 말고라는 거는 결국 한마디로 말하면 죽어도 괜찮다. 모여서 예배하자는 것입니다. 우리 예배가 어떤 이유로 폐하여 줄 수 없는 것이 바로 이 말씀의 의미 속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 것인가? 함께 드려야 되는 것은 함께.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고 굳게 잡고 진리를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모이기가 어렵던 그 시대에 그렇다고 정말로 안 모여버렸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교회는 사라졌겠죠. 오늘날에 유럽에 2000년 가까이 내려오는 그 교회는 결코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모이기가 힘든 시대에 요즘 어떻게 사람들의 마음을 보면 그런 것 같아요. 알아서 하면 되지 않나? 알아서. 유튜브에 다 설교 나오고 내가 설교도 듣고 내가 기도도 하고 다 한다. 그런데 혼자서 신앙을 지켜가는 것에 성경은 늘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예수님께 세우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 위에 예수님의 보혈의 피 위에 세워진 교회가 여러분 무려 2000년을 내려왔습니다. 네로 황제가 서슬이 시퍼렇게 많은 기독교인들을 죽였지만 로마는 사라졌지만 네로 황제는 사라졌지만 로마는 사라졌지만 교회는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결국 언제 자라났는가? 안락할 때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기도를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좀 편안하게 해달라는 거 아닙니까? 편안하게. 저도 그렇습니다. 목회가. 하나님 목회가 좀 너무 이런저런 생각 없이 걱정 없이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 준비하다가 깨달았습니다. 아, 그건 내 생각이고 하나님이 교회를 그렇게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코로나 3년을 지나면서 많은 교회들이, 사실 우리 교회는 그거하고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코로나가 시작될 때도 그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고 코로나 때도 사실은 우리는 예배 다 드리고 할 거 다 했습니다. 뭐 다른 어려움이 없이 잘 지나왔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코로나라는 것이 한 가지를 분명하게 증명했습니다. 뭘 증명했냐면 우리 성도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 것인지, 우리가 예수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연약한 것인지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두려움 앞에서 모이면 안 돼, 꼼짝하지 마. 그 두려움 앞에서 많은 교회들이 그 연약함을 드러낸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건 잘 된 것입니다. 우리 몸이 약한데 우리가 모르고 있으면 그 약한 것 때문에 우리가 죽을 수 있잖아요. 근데 알고 있으면, 아, 약한 데가 있구나. 내가 무릎이 안 좋구나. 내가 발목이 안 좋구나. 내가 소화가 잘 안 되는구나. 약한 게 있으면 그 원인을 찾아서 고쳐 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모이기를 폐하지 말고라는 말씀을 중심으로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명령하신 것입니다. 교회는 성경은 늘 공동체로 움직입니다. 애굽 땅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이 모세만 데리고 나올 수도 있잖아요.
여러 사람이 다 안 나와도 됩니다. 모세만 데리고 나와서 가나안 땅에 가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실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약속이 그게 아니었습니다. 아브라함 때에 너희 자손이 이방 땅으로 갈 것이다. 400년 동안 그 땅에 살 것이다. 그리고 내가 데리고 나올 것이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약속들은 무너져도 하나님의 약속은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가 함께 예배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에 중요한 회사들이 많은데 우리나라 자동차 회사가 주로 큰 회사 하나죠. 많이 준비하던 일이 있었습니다. 전기 자동차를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왜냐하면 2030년이 되면 지금 전 세계 이렇게 환경을 깨끗하게 하자 하는 일에 제일 열심히 사람들이 유럽 사람들이거든요. 유럽 사람들 마음속에는 마치 좀 이런 게 있습니다. 미국, 그래 미국이 대단하지. 하지만 우리가 더 책임감 있게 산다? 우리는 저 내연기관 자동차 더 이상 만들지 않을 거야. 우리는 지구를 지켜갈 거야. 그 앞장서는 나라들이 주로 유럽에 있습니다. 특히 북유럽에 있는 나라들이 저 스웨덴 이런 나라들이 이런 규정을 제일 잘 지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오래전에 2015년도, 지금부터 10년 전에 뭘 약속했냐면은 2030년이 되면 유럽에서 내연기관은 사라질 것이다. 휘발유 자동차, 경유 자동차 없어질 것이다 라고 선포를 했습니다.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고, 그런데 어제 신문에 났습니다. 유럽의 유명한 자동차 회사들 있잖아요. 독일에도 있고 그런 회사들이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된다. 유럽 자동차 시장 다 망한다. 왜냐하면은 자동차 전지를 대한민국이 잘 만들거든요. 중국이 잘 만들고 일본이 잘 만들고 하니까요. 독일 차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약속을 좀 늦췄습니다. 이게 우리나라 자동차 입장에서는 큰일 난 겁니다. 우리는 점점 없애고 유럽에서는 이제 전기차만 만드는 공장을 다 만들어 놨는데 우리 좀 천천히 할 건데 라는 약속은 언제 깨어질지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제 그 자동차 관련 주식들이 몇 군데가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주식하는 분들은 잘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약속은 하나님의 약속만 분명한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의 약속 끝까지 지켜지는 거 없습니다. 그걸 생각하고 사시면 됩니다. 그래서 누가 약속을 어겼어? 너무 마음 아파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어겼거든. 나도 어긴 게 많은데 내 어긴 건 잘 생각 안 합니다. 우리가 언제 제일 많이 어기는가? 하나님 앞에 제일 많이 어기죠. 우리가 기도는 하나님이 내 기도를 들어주시는 걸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사람들은 기도하면서요, 하나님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나도 요렇게 할 텐데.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요렇게 요렇게 해주시면 저도 잘하겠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깨닫죠. 하나님은 해주셨는데 우리는 잘 안 변합니다. 우리는 그대로 삽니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에 대해서 항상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날마다 속으시는구나. 이게 우리 입장에서는요, 날마다 봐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에 내가 누구 때문에, 근데 하나님이 우리한테 탓을 하기 시작하면요, 우리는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야, 한번 얘기해볼까? 시작해볼까?
그러면서 하나님은 교회를 위해서 또 하나의 약속을 하시는데요. 서로 돌아보라는 말씀입니다. 자, 24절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여러분, 우리는 모임의 목적이 내가 교회 나왔습니다. 나 출석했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를 잘 묵상하면 서로 돌아보는 것이 교회의 모습입니다. 돌아본다는 건 뭘까? 돌아본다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아, 저분이 오늘 추워 보이는데 옷을 왜 저렇게 입고 왔나? 그것도 돌아보는 것입니다. 근데 돌아본다는 것의 더 근본적인 의미는 한 사람의 영혼을 살펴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방금 한 사람의 영혼을 살펴본다고 했는데 여러분의 반응은 어떠십니까? 혹시 아니 목사님, 내 영혼 살피기도 힘든데 내가 지금 다른 사람 살필 겨를이 어디 있습니까? 이 정도 수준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아직 유치부입니다. 유치부. 유치부는 7살이잖아요. 우리 교회는 유치부는 없는데 우리가 나이는 많아졌는데 아유 내 하나 살펴보면 나 하나 돌아보기에 바쁘면 우리는 유치부가 되는 것입니다. 돌아본다는 것은 누군가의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아, 저분이 힘들구나. 이 건물은, 교회 건물은 그래서 건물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서로를 돌아보는, 영혼을 돌아보는 자리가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상황은 어땠을까요? 지하에 모여서 카타콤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었는데 오늘 밤에 모였는데 주로 그 사람들 밤에 모였거든요. 누군가가 안 보여요. 잡혀간 거 아닌가? 네로에게 잡혀간 거 아닌가? 로마 군인들에게 잡혀간 건 아닌가? 그러면 그때 사람들의 기록 중에 하나는요, 누군가가 안 보이면요, 몰래 그 집을 찾아가 보고 아이들이 남아있잖아요. 아이들을 돌봅니다. 아이들을 데려옵니다. 그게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서로 돌아보는 은혜를 주시기를 바랍니다. 뭐 복잡한 거 아닙니다. 주일날 누가 교회 안 보이시면 이분 왜 안 나오셨을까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런 분이 한 분, 두 분 있으면 대신에 또 반대쪽에서 얘기하면 내가 안 나온단 말이야. 아무도 전화도 안 하고 그러지 말고 우리가 조금 자라서 내 안 나오는 거 서운해하기보다는 아, 누가 안 보이시는구나. 서로 돌아보는 것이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한 말씀입니다. 25절 같이 봅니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교회가 사라지는 건 간단합니다. 안 모이면 됩니다. 예배가 하나씩 사라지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아, 교회는 이런 것이구나. 그런데 우리 평생에 다른 일은 다 열심히 하는데 우리가 교회를 지켜가는 일을 한번 함께 열심히 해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교회가 세상 사람들이 교회에 대한 신뢰도가 9%다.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 사람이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아브라함도 한 사람이었고 야곱도 한 사람이었습니다. 한 사람을 통하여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내 신앙 지키기에도 바쁜데 내가 다른 사람 돌아볼 틈이 어디 있습니까? 이런 신앙이 이 시대를 지배하고 있지만 하나님, 그래도 제가 한 사람 돌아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한 사람, 나만 소중한 게 아니라 내 곁에 있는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며 믿음의 자리에 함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리하여 이 땅의 교회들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나의 이유들 때문에, 나의 생각들 때문에 모이기를 피하는 시대를 살고 있지만 히브리서의 성도들은 모이면, 잡히면 죽었습니다. 그런데도 모였습니다. 그들이 모였기 때문에 오늘날 이 땅에 교회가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교회는 그렇게 지켜져 왔습니다. 우리가 교회를 얼마나 우습게 여기고 있습니까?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대단한 나라들이 많고 대단한 권력들이 있고 대단한 기업들이 있고 인간의 문명이 이렇게 화려해졌지만 AI가 인간을 대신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것 같지만 여전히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우신 정향교회를 또 이 땅의 교회를 믿음으로 지켜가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서로 돌아보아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래서 이제 예수님이 더욱 가까이 오실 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예수님 맞을 준비가 되었습니까? 내 일에 바쁘고 내 생각에 바쁘고 내 삶에 쫓기며 하나님은 생각할 겨를도 없이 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영혼을 생각하며 한 영혼을 돌아보며 하나님 세우신 이 땅, 이 교회를, 정향교회를 지켜가고 성탄절이 다가오는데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오셨는데 우리도 무언가 하나 주님을 위한 작은 선물을 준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